아, 식사들 하고 좀 쉬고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강반장입니다. 예. 아유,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 어땠나요? 괜찮았지요? 예, 예. 아유, 저도 좀 쉬다가요. 예, 차 한잔 마시고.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또 영상으로 제가 또 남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의 소중한 그날 그날 자료가 되는 이 영상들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내가 정리를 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반등 시그널의 실체를 제가 좀 하나하나 공유를 해드리면서요. 자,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자, 명확하게 대응하셔야지만 하는 확실한 타점과 전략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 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자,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시는데 큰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요, 제가 특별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떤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고, 예, 앞으로의 우리의 주가는 어떻게 운영이 될 것인지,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런 만큼, 예, 자, 제가 또 열심히 또 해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꼭 많이 좀 눌러주세요. 예, 몇 초 안 걸리는데, 아, 참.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두 분 눌러주신 거 느낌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좀 차트를 좀 보자면요. 자, 지금 좀 오르는 것 같죠? 예, 근데 지금 그림이 어떻습니까? 약간 횡보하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다른 원전 기업에 비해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떻게 보면 대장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우리 주가가 먼저 움직이고 아마 뭐 원전에 관련된 뭐 다른 뭐 예를 들어서 현대건설이나 뭐 우리기술, 뭐 대한전선 뭐 요런 느낌으로 아마 차근차근 올라가게 될 겁니다. 예, 우리가 먼저 선 방영이 돼요. 왜냐, 외국에 지금 뭡니까? 뉴스케일 파워나 뭐 웨스팅하우스나 오클리나 이런 기업들이 이제 원전 기업들이 좀 올라오다 보면요, 바로 우리나라 기업으로 들어오게 돼 있는데 아마 그걸 두산 에너빌리티가 먼저 반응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다른 원전주는 좀 빠지고 있을 거예요. 좀 횡보가 좀 길어지고 있다고, 예, 보여지고 있는데, 자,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그랬냐면요. 자, 지금 요렇게 잠깐 오른 것 같죠? 예. 이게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 대형주의 모습입니다. 예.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보이시죠? 예. 음봉에 양봉에 음봉에 양봉에. 자, 이렇게 수렴하고 가는 이유는요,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함이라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시면요, 예, 월 일봉도 보지만 주봉을 좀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때요? 좀 다른 느낌이지 않습니까? 예. 추세가 완전히 꺾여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제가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배열로 되는 순간, 예, 앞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물론 이 차트만 믿고 우리가 움직이는 건 아니죠. 예. 하지만 요거만 간단하게 보셔도, 예, 우리 차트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마 정확하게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 요거, 아, 또 까먹을 뻔했네. 죄송해요. 자, 요거 화살표 보이십니까? 예. 매수 매도 타점 잡는 프로그램 제가 검색기 이후로 하나 해놨다고 말씀드렸죠. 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한테는요, 예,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는 이 프로그램 선물로 드릴 겁니다. 예, 아셨죠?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이고, 그래요. 한번 보여줘야겠죠? 예. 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차트 있죠? 예. 여러분들이 운용하시는, 예, 그거를 그냥 딱 치세요. 음. 딱 치시면 요렇게 하고 뽀록 나올 겁니다. 예. 보이시나요? 예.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평단가 낮추고 요런. 자, 요런 프로그램입니다. 예. 요거랑 검색기랑 딱 놔두고 쓰시면 아마 좀 편안하게 쓰실 거예요. 예. 자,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선물로 드릴 겁니다. 예. 자, 역시 돈이 좋아요. 돈이. 돈 드리니까 좋은 게 나오네요. 예. 자, 우리 차트로 돌아가서. 자, 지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요. 예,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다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세상이 에이아이 세상으로 변하고 그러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예, 네 배 이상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러려면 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해야 되는데, 예, 그게 지금 재생 에너지와 원전이 있다는 거죠. 자, 원전, 대형 원전, 소형 모듈, 에스엠알까지. 자, 우리는요, 지금 어떤 기업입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하는 거 가스터빈, 예, 가스터빈, 가스터빈에서 우리 주주분들 진짜 입에 지금 가시가 돋을 정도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큰 그림 가스터빈 외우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형 에스엠알, 예, 이걸 같이 하거든요. 그리고 또 뭘 합니까? 예, 재생 쪽에, 풍력 쪽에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뭘 하고 있어요? 예, 수소, 예, 수소 에너지. 자, 제가 오늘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면요, 여기에 지금 그림이 다 있습니다. 예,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이제는요 에너지 기업으로 앞으로 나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트럼프가요, 먼저 트럼프 얘기를 먼저 해야겠네요. 자, 트럼프가요, 에너지 사업으로 백조를 투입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자, 여기에서 삼, 사십 퍼센트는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고 합니다. 그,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에이아이 세상으로 지금 바뀌는 이 와중에, 예. 근데 제가 마지막에 드리는 대응 전략 자료 하면요, 칠백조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이 팔란티라는 기업, 이 기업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떤 기업이죠? 그 이름 갑자기 좀 어려워서 제가 조금 기억이 약간 그 가물가물하긴 하는데, 자, 어디, 엑손모빌이라는, 엑손모빌이라는 에너지 기업에서도 한 이백조 정도 넣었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에 관련된 회사들이 그리고 대기업들이요, 이 에너지 사업에 지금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앞으로 세상은요, 이 에너지에 관련된 회사들이 아마 주를 이룰 것 같습니다. 예. 옛날에는 뭘 만들고 제조하고 뭐 이렇게 갔다면 앞으로는요, 이 에너지를 원활하게 하지 않게 된다면요, 모든 게 all stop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요. 예. 자, 지금 트럼프가 에이아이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칠백조라는 돈을 만들고 그걸 아마 실행해 나갈 겁니다. 그러면 그 뒤에 어떤 기업들이 그걸 도울까요? 예. 바로 에너지 기업 요거 했고요. 그 다음 아까 아 맞아 요거 말씀드리려고 그랬다. 반도체 회사 있지 않습니까? 예, 엔비디아. 엔비디아 사장도요, 백조를 투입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칠백조가 모아졌다고 해요. 예, 그 정도로 얘네들 지금 목숨 걸고 있습니다. 지금 에너지. 자, 그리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자, 얘네들 재생에너지, 예, 세워진 재생에너지 이거 이제 풍력 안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요, 지원금도 줄였대요. 예. 얘네 지금 원전에 목숨을 건 거예요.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왜 주가가 자꾸 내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거 지금 매도하면 안 된다. 어, 이거 절대 안 돼요. 같이 끌고 가야 돼요. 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얘네들도요, 재생으로 많은 걸 해봤습니다. 근데 특히 원전, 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는요, 원전밖에 없다라는 걸 얘네들은 이미 파악을 했어요. 예, 재생을 안 한다는 건 아닙니다. 예, 이것도 하는데 시장이 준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원전에 더 힘을 쓴다라는 얘기죠. 왜? 앞으로 데이터 센터는 네 배 이상 지어질 거고요. 그리고 특히 미국에 보면요, 빅테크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잖아요. 구글도 있고 엔비디아도 지금 말한 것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애플도 있고 전 세계의 모든 반도체의 큰 회사들은 미국에 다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전력이 어마무시하게 딸리겠죠. 예. 근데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미국 얘네들은요, 아일랜드 원전 사고 이후로 원전을 한 번도 만져본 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 뉴스케일 파워라는 곳도요, 예, 얘네는 설계를 하는 회사예요. 예. 내부적인 일을 좀 특허를 받고 이런 쪽에 얘는 특화되어 있고, 우리처럼 이렇게 가서 만들고 조립하고 이러는 시작 굉장히 적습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자, 그래서요, 우리나라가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뭐 현대건설도 있고 그러겠지만 뉴스케일하고 일하는 게 얘네가 설계하고 우리가 만들고 이런 파운드리 역할로 해서요, 일 년에 사에서 한 오조 정도 매출이 얘네 뉴스케일하고 같이 하는 돈으로 잡힐 겁니다. 제가 경영보고서 보여드렸죠? 예, 대응 전략함에. 예, 걔네 뉴스케일 파워가 바로 얘네예요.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뉴스케일 파워 지분 투자한 곳이에요. 예, 그리고 얘네의 또 어떤 기계는요, 예, 우리가 독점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매출은 고스란히 얘네가 매출 일 잡아서 얘네들이 해외에서 유럽에서 일하더라도요, 어떤 특정한 기계는 우리 매출로 들어옵니다. 예, 그 정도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이런 에너지 사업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예, 자, 이건 뉴스케일 파워고 웨스팅하우스라고 또 설계하는 업체가 있어요. 예, 뉴스케일 파워는 뭐 다 만들고 하죠. 우리랑 협력해서 많은 부분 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동아시아 쪽으로 일을 함께 같이 합니다. 예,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지금 원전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라고 보잖아요. 예, 원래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귀 따갑게 들었던 이 가스터빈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더 먼저 수면 위로 올라온 거예요. 예, 이 가스터빈은요, 항공 엔진에도 우리가 개발에 착수했던 겁니다. 예, 어마무시한 에너지를 우리가 갖고 있고요, 어마무시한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막 정지가 되고 그러는 거예요. 너무 많이 사시니까. 예, 근데요, 제가 오늘은 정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떤 방향성을 가는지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확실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는 이렇게 밀리더라도 진짜 떨지 않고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될 정도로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자, 여기 지금 뉴스에 보듯이 에너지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아까 이 얘기하다 말았는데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요, 앞으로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우리가 기술적인 대응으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가스터빈, 예, 에스엠알, 예, 자, 풍력, 예, 그 다음 뭡니까? 수소, 예. 이거 제가 왜 이 얘기를 해드리냐면요. 자, 앞으로 국제 원자력 기구에서요, 에스엠알이요, 이천삼십오 년 십 년, 십 년 동안 전 세계 사백 개 진다고 합니다. 예. 너무 많이 짓지요. 예. 이 정도로 에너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마무시하게 일을 하겠죠. 예. 그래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앞으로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에너지에만 힘을 쓸 겁니다. 예. 그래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같이 함께 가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님 산업부 장관으로 임명됐습니다. 에너지에 대한 거 엄청나게 지금 힘을 싣고 있어요. 자, 이 힘, 자, 바로 심장입니다. 예, 심장. 예, 원전은 곧 심장이라고요. 에너지는 곧 심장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자, 그러면 제가 기술적으로 대응해 드려야죠. 지금처럼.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앞으로 실전 타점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어디서 또 눌림을 받고요. 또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는지 지금 굉장히 민감한 수급 전환 구간에 들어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이요. 매를 먼저 맞는 게 더 낫다고 내가 얘기를 한 건, 자, 미국 아까 보여드렸죠. 확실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에너지에 칠백조를 쓸 거예요. 칠백조. 앞으로 조만간 엄청 바빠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미들. 우리 털겠죠. 예, 공포감 또 심어주고 얘네들 작전대로, 왜? 먹거리가 이미 확정됐기 때문에 개미들 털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원전주 계속 조정받게 하고요. 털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쭉쭉 죽고 이제 주가 확 끌어올릴 겁니다. 예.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차트만 보고 움직이지 마시라고. 예. 지금 굉장히 민감한 수급 전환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라 그랬어요? 딱 한 가지. 자, 실시간 흐름. 자, 외인들의 확실한 포지션 전환. 자, 그리고 확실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까지. 자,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정확한 타이밍을 지금처럼 확실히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아셨죠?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가격까지. 예, 제가 다 지금처럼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있죠? 예. 자, 위에 전화번호에 우리 주주분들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오전에 저희가 정리해놨던 대응 전략 자료 있죠? 자, 이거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안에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계 리포트 제가 열 장, 예, 정리해 놓은 거 넣어놨다 그랬고요. 자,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왜냐면 사 장인가 오 장 라인쯤에 기업난이라고 제가 해놓은 거 있어요. 예, 이거 좀 핵심적인 거니까 아까 그 트럼프 그 칠백조 그 내용 있어요. 예, 기업들, 기업명들하고 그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인지들도 알아야 우리 주주분들도 다른 것도 투자하실 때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요. 예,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후에 라이브 방송 한번 더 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자, 제가 문자 주신 분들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예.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궁금한 점 있는 거 조금 이따 소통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 아셨죠? 자, 한번 좀 이따 만나서 또 다시 한번 만나 뵙는 거로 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그 매수 매도 타점 잡는 프로그램 또 까먹을 뻔했네. 아, 자, 일 번이라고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릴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거 검색기랑 같이 깔아서 쓰시면 엄청 편하실 겁니다. 자, 아까 그 매수 매도 타점 잡는 프로그램 일 번. 자, 대응 전략 자료 두산. 예, 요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깔끔하게 오늘, 예, 여러분들 속이 시원하게 제가 안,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적은 돈으로도 목돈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내용 있죠? 예, 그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것도 한번 보시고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돈 벌자고. 예. 자, 아유, 드릴 것도 많아요, 지금. 예. 자, 그리고 제가 여름이면 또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는 거 있죠. 예. 자, 전력을 효율적으로 분배시키는 바로 그 시스템 기업입니다. 예. 자, 육 일 동안 지금 하루 빠지고 지금 계속 상승 중에 있고요. 예. 한 이 주 정도 끌고 갈 거예요. 예. 잘 만들어 놨으니까요. 예. 자, 이것도 적은 돈으로 들어오셔서요. 그냥 용돈벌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대응 전략함 안에 넣어놨습니다. 기업명이랑 한번 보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또 하실 분들은 하시고 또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예. 근데 적은 돈으로 용돈벌이 하시기 딱 좋으니까 요거 좀 하셨으면 좋겠고, 자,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예. 자, 마지막에 제가 크게 드린다는 거 있었죠? 자, 황제주! 예. 좋습니다. 예. 황제주! 좋습니다. 예. 자, 이거 오랜 시간 잘 만들어 왔습니다. 예. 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고요. 자, 우리 주주분들이라면요, 정말 이거 저랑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계속 우리 주주분들하고 함께 하려고 열심히 준비한 거니까요. 예. 딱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거고요. 자, 안 하면 안 될 것 같이 정말 좋은 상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이거 황제주 저랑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면서 자, 오후에 한번 뵙는 거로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신형 검색기가 나왔어요. 예, 예. 질문이 제일 많았던 거. 자, 이제 이거로 세팅해 놓고 쓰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단타 검색기예요. 단타 검색기. 이거는 급등주를 포착하기보다는 현재 시장에 돈이 어디로 빨려 들어가는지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종목들을 찾기 쉽게 검색식을 세팅한 거라 이것 좀 보셔야 하고, 자, 그래야지 주도주, 뭐 업종주가 뭔지 지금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시초가 이거 단타 검색기예요. 자, 이건 뭐냐면 이건 좀 손이 좀 빠르신 분들한테 좀 유리한 건데, 말 그대로 시초가 종목들 잡을 수 있게 조건값으로 검색식 해 놓은 거예요. 자, 이것도 보면 또 좋고, 자, 세 번째, 자, 종가 베팅 검색기. 자, 이건 누구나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당일 종가 부분에 수급 흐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제가 애프터까지 수급 연소성을 노리는 검색기예요. 자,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다 세팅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이렇게 압축해 가지고 보면 종목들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자, 사용 설명은 자, 검색기마다 앞에 설명까지 다 준비해 놨으니까 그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예. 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번 이겨내 보자고요. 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으로 검색기, 검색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프로젝트는 바로 복리의 법칙이었어요. 복리, 복리의 법칙. 자, 제가 소액으로도 충분히 부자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지금 백만 원이라고 제가 표기해놨어요. 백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저하고 열세 번, 딱 열세 번, 열세 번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내외로 딱 열세 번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복리의 원리로 천만 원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드는 복리의 법칙. 자, 수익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볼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액으로도 충분히 충분히 큰 돈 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는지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자, 요 밑에 전화번호 있죠? 요 밑에 전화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저하고 함께, 저와 함께 딱 열세 번으로 천만 원 만드는 이 복리 프로젝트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 밑에 이 전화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딱 열세 번으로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혹시나 자본이 천만 원이 아니어도 돼요. 예, 그거는 어차피 이 복리의 법칙으로 움직이게 돼 있으니까 오십만 원으로 하셔도 되고 칠십만 원으로 하셔도 되고 삼십만 원으로 하셔도 돼요. 하지만 복리의 복리니까 금액이 좀 적을 수는 있죠. 적게 들어간다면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이런 식으로 들어가신다면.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백만 원 기준으로 천만 원을 기준선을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우리 형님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부자 되는 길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래도 특별하게 프로젝트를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파이팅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둘, 셋, 파이팅! 자, 제가 오늘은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준비한 황제주 선물이 있습니다. 예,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미 그 엔비디아와 관련된 주들이 보면 보통 한 다섯 배에서 한 일곱 배 이상 급등을 했어요. 예. 하지만 아직도 단 한 종목, 아직 시작조차도 안 한 종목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조용히 올라가기 위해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시장의 중심은 여전히 어디예요? 예, 에이아이죠. 예, 이 에이아이 테마 안에서 뭐 로봇, 그 다음 또 뭡니까? 전력, 뭐 반도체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결국 모든 자금은 이 에이아이 섹터 중심에 있는 바로 엔비디아와 직접 연관된 주식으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런 종목 중 단 하나, 이 엔비디아와 관련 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오르지 못한 종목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 바로 실망 매물을 일 년 넘게 받아냈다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 이 종목은 하락형 매집을 끝내고 이제는 상승형 매집이 시작됐다는 그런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제가 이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를 조금만 보여드리면, 자, 인벤티지 랩 어때요? 자, 처음에는 급등을 했어요. 자, 대략 한 여기 한 만 원 정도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처음에는 어디까지 급등을 했어요? 예, 여기 삼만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중간중간 조정도 받으면서 주가가 건강한 조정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그 이후 어때요? 확실한 조정 국면에 놓여졌죠. 예, 근데 이때 이 라인 있죠. 여기 만 칠천 원 라인, 만 칠천 라인에서 다시금 하락형 매집이 들어오는 걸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일정한 구간에서 다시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오는 순간 무려 어떻게 됐어요? 대략 여기 만 원대부터, 예, 대략 여기 만 원대부터 육만 원까지 몇 배예요? 거의 일곱 배가 상승을 한 거죠. 근데 제가 오픈 드릴 종목도 정확히 똑같은 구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과거 공격형 매집 그리고 하락형 매집으로 인해서 여기 지금 이 실망 물량을 소화해 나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다시금 반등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이 육천 원 요 부근 있죠. 자, 이 말은 즉 세력들의 평단가가 지금 이 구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구간은 정확히 눌림목 매수 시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과거 인벤티지랩 일곱 배 이상 올랐던 그 흐름, 지금 다시금 시작하려는 그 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우리 주주분들께 지금 바로 황제주처럼 미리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제 전화번호 있죠. 예, 위에 전화번호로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 매집 풀룸부터 예상 시나리오까지 종목명과 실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정리해서 지금 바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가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선물이라고 문자 주시면, 예, 문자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자 되세요!